그 김무열 씨가 맡았던 곡수, 저는 계속 국수야 막 외칠 때 국수인 줄 알았어요. 이름이 국수를 좋아했나? 근데 그게 아니고 곡수였는데, 아무튼 그 곡수가 막 물어요, 중간에. 혼자서라도 양심이 이제 이끄는 쪽으로 움직여 가려고 하는 그 이정재 토우를 이제 막아서면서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냐, 막 그런 질문은 사실 우리도 각자가 해볼 만한 질문이에요. 어떤 선택과 갈림길 가운데서 이렇게까지 내가 해야 되는 이유가 뭐지? 질문을 할 때 사실 이들은 북쪽의 어떤 한 지역으로 무사히 광해를 모셔다 드리는 그것으로 자신들의 역할을 사실은 다 해요. 그 지점부터 하게 되는 모든 선택들은 이제 내가 누군가를 대신해서 이렇게 돈 벌려고 살고 있어가 아니라 정말 이제는 자신의 이름을 걸고 자신의 양심의 그 가치에 따라서 걸어가게 되는 그런 어떤 선택들을 보여주는 아주 탁월한 저는 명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